보시고 멀리까지.
예, 와, 오. 무게감도 있고, 런타임은 한 얼마 정도 됩니까?
3시간.
3시간. 아, 런타임 3시간, 여러분. 이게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변합니까?
변한 거 없어. 그냥 동그랗게 퍼지지 않고.
아, 동그랗게만 나갑니까? 와, 와, 살아있네.
그러니까.
이건 얼마에 팝니까? 예?
38만원.
와, 여러분, 38만원. 그러면, 여러분들이 사는 데는 조금 세일해주겠죠. 형님, 가죽 바지 입으셨네요. 뭐, 겨울에 레자가 최고 아이가 바람 안 들어오고. 맞죠? 어떻습니까? 레자 어때요?
맞아요.
레자 좋지요. 레자 가죽 좋아.
재미난 건 또 있어.
예, 아, 이번에 또 하나 더 보여주시죠, 형님.
이거 이건 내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거.
후라시 좀, 예, 이왕 왔는데.
이것도 모기.
와, 이건 뭔데요?
블레바퀴.
예.
뭐예요?
어?
아, 저거 랜턴으로 불 붙어요.
와, 랜턴을 불불, 형님, 그런 게 있어야지. 그럼 야생에서 필요한 거네, 형님.
그러니까.
와, 여러분, 잠시만, 잠시만. 와, 신기한 거. 아니, 이런 걸 필요한데. 와, 이런 게 필요하지. 와, 불 내본다는데. 후라시로 여러분, 형님, 그러면 정글의 법칙에 그걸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와, 여러분, 잠시만요. 예, 신문지입니다. 자, 신문지도 후라시 한번 켜볼게요.
손 조심, 손 뜨거워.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요손. 손 화상.
됐어요. 아이, 그냥 여기다 주세요, 여기다.
화상. 아, 난 몰라.
예, 괜찮아요.
응.
와, 바로, 바로 올라온다.
우와, 연기 봐라.
응.
우와.
괜찮아요.
와, 와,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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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
와! 와, 큰일 날뻔했네, 씨.
불 안 꺼졌어요, 저게.
저, 신문지 다 꺼진다, 신문지 꺼진다. 와! 와, 여러분, 형님! 형님, 정글의 법칙에, 와, 지기네, 지긴다.
이제 이거 필요 없다, 이거.
형님, 정글의 법칙에, 마들 뭐, 이 나무 비비고 할 필요 없습니다, 형님.
그럼.
이 최고네요. 아, 근데 왜 저렇게 불이 세게 나옵니까?
저거 얼마예요?
저거, 아, 열이 많이 나니까.
열이 많이 나니까.
아.
안 터져요?
안 터져요.
그럼 이거는 무조건 물 안에서만 사용해야 되는 거네요.
아니, 밖에서 주의해서. 육상.
아, 육상요. 와, 후레쉬요. 그러자, 해봅시다. 내 바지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 바지 하면 불난다. 바로 소화기 꺼야 된다. 오.
이거는 그러면 여기서 판매하는 건 아니고요.
판매 안 해.
아, 판매는 안 하고.
위험하니까.
아, 위험해서.
위험해.
형님, 이거 정글의법칙 하나 주면 난리 나겠는데, 이거 할 필요 없잖아요. 막, 비비고 막, 2시간씩 비비던데.
그러니까. 돈 받고 팔아야지.
아, 이 최고네. 와. 근데 조금 위험할 것 같다.
네,
맞아.
위험해서 이제 안전장치도 하나씩 못 캐게끔.
방금 위험했어.
아, 안 캐지게끔.
못 캐게끔.
근데 뭐지? 정글의 법칙 보면 다른 거 못 가져오게 돼 있는데 랜턴은 가져와도 되잖아요. 그거.
이렇게.
신기하네, 신기하네. 뭐라고?
네?
정글의 법칙 뭐라고?
아까 생각해보니까 정글의 법칙에서는 그 다른 데서 뭐 플라스틱이나 이런 용기 가져오면 안 되잖아요.
엉망진창이네님이 별풍선 30개를 선물했습니다.
자, 소중대, 소,
아니.
소, 주, 대.
중, 대.